안녕하세요. 정사장TV 정일두입니다. 오늘은 친구 따라 강남 가지 마라는 주제로 이야기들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오늘 같은 날 좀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저희 회사 차원에서 2개월짜리 계약을 따냈습니다. 누구나 알만한 그 현땡땡 콩나물국밥 프랜차이즈고요. 그분 이제 마케팅 하면서 어제도 전화로 통화하고 잘 지내는 동생인데, 제가 사는 전라북도 전주 지역 동네 상권 중 하나인 서신동에 가족들과 족발집을 운영하는 동생입니다. 가족들과 하는 집. 웬 상호가 좀 패밀리스럽죠? 예, 그 가족은 맞습니다. <laughs> 이 친구가 전주 서신동에 그 브랜드 전주에 1호점을 가져왔을 때 그 시기가 참 좋았었는지 아니면 노력의 결과였는지 몰라도 장사가 정말 잘 됐습니다. 40평 매장에서 정말 불티나게 하루 200에서 300만 원어치 족발이 3년 족족 다 떨어져 나갔거든요. 그분의 지인들이자 저 친한 지인들까지 그때부터 너도 나도 비슷한 족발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. 한 달에 한 1억 정도 매출을 올렸었는데요. 그 친구는 그냥 그 가족들이 열심히 운영해서 얻은 결과인데, 솔직히 이 브랜드가 그때부터 미친 듯이 전주에 뿌리치기 시작했습니다. 한 지금 10여 군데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족발집 창업에 인테리어와 집기들로 전부 40평 기준으로 한 2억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권리금과 보증금까지 근 3억이 드는 매장인데요. 전부 오픈을 한 것입니다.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지인들이 운영했던 모든 가게들은 그 서신동만큼 잘 운영된 가게는 하나도 없었습니다. 정말 그 브랜드 가지고 서로 노력하고 열심히 했지만 어떻게 보면 그 브랜드 본사만 좋은 꼴 보여주고 지인들의 매장들은 좀 정말 안타깝지만 대부분 족발 사업을 접었습니다. 지금도 그 족발 브랜드 권리금은 좀 상당히 높지만 대부분 서신동 그 친구네 족발집의 절반 정도 매출에서 머물고 있습니다. 전주에서는 차리면 안 되려는 정말 욕먹을 만한 상권에 족발집을 차려놔서 체인점 가맹사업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뭐라 합니다. 예. 지금 그 족발 브랜드가 전주에 좀 많이 깔렸지만 이제 예전같이 엄청난 파워를 가지지 못하고 경쟁업체들과 그냥 나눠먹는 정도의 상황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신동조차 매출이 전성기에 반절 정도에서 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이야기뿐 아닙니다. 최근에는 무한리필 고깃집이 생겼죠.
아시죠? 다 대부분. 거기 전주 아중점이 제가 아는 분께서 운영하고 계십니다. 그 매장이 정말 잘 되어서 월 매출 2억 정도가 났습니다. 지방에서 50평? 60평 정도 되는 매장이 월 매출 2억 정도 된다 하면 엄청난 대박이었거든요. 그 매장이 전국에 요즘 줄줄이 체인점이 늘어나는 그 상황을 전주 아중점이 좀 공헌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역시 지금 그 후회가 문제인데요. 그 매장 사장님이 그 호남지 사장이었던 걸로 아는데 그 브랜드에 다른 욕심이 있으셨는지 그 비슷한 <laughs> 무한리필 대구 브랜드를 가져와서 거기에 또 호남지 사장을 맡았습니다. 새로 가지고 온 브랜드도 초기엔 잘 되었지만 솔직히 평가를 들어보니까 좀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뭐 이것은 제가 주장하는 건 아니고요. 전주 아중리 매장이 그래서 잘 된다고 그 지인들이 또 하나둘 오픈하기 시작했는데요. 와, 여기 결과도 좀 다들 좋지 않습니다, 솔직히. 예. 심지어 그 브랜드와 비슷한 무한리필집을 새롭게 창업하신 분도 계시거든요. 그 지인의 지인이 지금 어려워서 정말 열심히 매장에 전력하셔야 할 분위기입니다. 무한리필, 예전에 삼겹살도 유행 타고 끝났듯이 이번 갈비집도 그렇게 오래 갈 것은 아니란 생각입니다. 결론입니다. 매장은 업주 자신의 노력과 그 가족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거지 좋은 브랜드와 한참 유행하는 아이템으로 매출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. 물론 어느 정도 영향이 있긴 있지만 족발이 유행이라고 모든 족발집이 다 잘 되는 거 아니고 무한리필 갈비집이 유행이라고 모든 무한리필 갈비집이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. 매장 운영에는 브랜드 외에도 변수가 참 많거든요. 뭐 아시죠? 잘 나가는 그 삐에로 햄버거 프랜차이즈 그 M자, 예. 그런 전문성이 1도 없는 매장조차도 요즘 힘든 케이스가 많습니다. 외식업 창업 정말 신중히 하시고 지인이 잘 된다고 따라서 창업하시는 그 우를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